다 이렇게 주말 저녁에 고독한 미식가 더 무비를 선택해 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상영 시작하기 전에 이 영화의 감독님이시자 주연 배우이신 마츠시게 유타카님을 이 자리에 모시고 무대 인사부터 진행한 후에 영화 상영 시작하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井井皆さん、映画の中で、えー、この皇族間美式からムービーをやりに来ていただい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今日は短い時間ですけれども、えー、皆様とちょっとだけおしゃべりをしたいなと思います。えー3月 그래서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간을 짧습니다만 여러분과 대화를 꼭 나누고 싶습니다. 3월 19일 정식 개봉을 앞두고 여러분 많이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영화를 시작하기 전에 영화 속에서의 이야기를 좀더 깊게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드라마 시리즈나 다른 것들에 대한 질문이 있다면, 이 기회를 에 통해 질문해 주세요. え質問をしていただいた方にはですね、もれなく、インドカシア語論の名詞、これぐらい僕のサインを書いてあります。<ー>それと、映画の中に出てくるんですけども、ドライアットンという、これもあれ映画の中で、ねえー、貴重な書力映画になります。<laughs> それと、あの、お二人にサインも書いてあるので、それを差し上げますの、ね、で、ぜひ、見わめてみてください。 영화가 시작되기 전이라서 영화에 대해서는 많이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 그동안의 TV 드라마 시리즈라든지 저에 대해서 이번 기회에 한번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손을 들고 질문 해주시고요. 그러면 저희가 코로나 사이드란 명함, 그리고 건낙도, 그리고 사이 포스터를 드리겠습니다. 열0 2 하루 질문 있으신 분? 첫 번째 작품 그 감독으로서의 첫 번째 작품 이제 믿기지 않을 정도로 재미있어서 지금 벌써 세 번째 보러 왔는데요. 어 그래서 여쭤보는 건데 혹시 고독한 미식가 더투가 나온다면 어떤 음식을 메인으로 하실 것 같으신지 그리고 그 음식의 맛집이 더 유명해지기 전에 살짝 소개 가능하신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そうねってから、えー、これまでの間に実に3年近くかかっててその間に次の作品っていうのはどういうふうなものが面白いだろうかなっていうのはいろいろ、えー、空想を巡らしてました、えー、一番何か僕の中で面白くひらめいたのは、えー、カレーライス好きなのでスパイスを巡る冒険の話っていうのはどうなのかなと思って 韓国にもいろんなおいしいスパイスがあると思うんでそういうアイディアを求めてまた韓国に来るかもしれません、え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이번 작품을 제가 구상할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3년 가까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다음 작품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재미있을까 여러 가지로 구상을 해왔는데요. 제가 가장 재밌겠다고 생각을 한건 제가 카레라이스를 좋아하다 보니까 카레 스파이스를 이번에는 찾는 모험로 하면 어떨까 싶었습니다. 한국에도 여러 스파이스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쩌면 한국에 또 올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 영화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장면 탑3가 있있을요이이유함 함께 부탁드립니다. いはい。에いはい。は다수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 아, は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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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い あのこの中には映画の中に実は、えー、井の頭頃は関係ないんですけどもラブストーリーが入ってます、えー、それとあのやっぱりスープ探しの旅ということで、えー、最後にそのスープに巡り合えたかどうか分からないですけどもそのおじいさんの感想っていうところが、えー、ここも映画の中の見どころになってますそれと井の頭頃は、えー、3つの失敗をしますんで 네, 영화가 아직 시작되기 전이라서요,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만, 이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이노가시라 고로하는 관계는 없지만, 첫 번째는 러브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로 그 국물, 제가 국물찾기 여행인데 마지막에 그 국물을 찾았는지 그리고 그 국물을 먹은 할아버지의 감상은 어땠는지 이게 두 번째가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이노바시라 고로가 세계의 실패를 합니다. 그 세계의 실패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あのね、奇跡食堂という非常に美味しいとんかつのお店があって本当にねあのとんかつっていうのは僕もあの日本料理の中でも非常に大好きだと思うしあの韓国の人もとんかつ結構好きなんですけどねだからその中でもねあの埼玉県の揚げ雄というところにあるその奇跡食堂のとんかつというのは低温で揚げた非常に美味しいとんかつなのですごく覚えてます。 아이 가려고 보세요. 자, 시하시죠 네, 사이트 마현에 악연한 지역에 있는 기적 식당이라는 곳에서 맛있는 돈가스 가게가 있는데요. 거기를 가셨다고 합니다. 어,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한국 분들도 돈가스를 좋아하신다고 들었어요. 그곳의 돈가스가 저온에 튀긴 거라서 저도 지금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한 분만 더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관계상 한 분만 더 받을게요. 그 최근에 이제 한국에서 예능 촬영도 하셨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 음식 중에서 가장 기억이 남는 거그 이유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미친맛집도가 이제 여러 플릭스 에서도 시작이 되고 있는 건데, 간국에 정말로 젊은이들이 소리를 내서 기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까는 동갑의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는 동갑이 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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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えー、プサンで食べたテジクッパそしてソウルのテジカルビ <laughs> とにかくもう今日もねいよ,いよテジカルビを食べに行こうと思ってるんで、えー、豚の美味しいとこあったら教えてください。 네 넷플릭스에서 요즘 하고 있는 미친 맛집이라는 방송도 있는데요. 한국 젊은 분들이 이렇게 반응을 해주시는 게 기쁩니다. 아까 돈까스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또 좋아하는 게 돼지고기입니다. 부산의 돼지국밥 그리고 서울의 돼지갈비를 좋아하는데요. 오늘도 돼지갈비를 먹으러 갈 예정이고요. 혹시 맛있는 돼지 관련하고 고기 관련한데 아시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ただ、それと同時に、えー、心もお腹いっぱいになります。えー、どうぞ、その心をお腹いっぱいにした状態で、えー、見終わったこどになったかと、えー、一緒にご飯を食べながら、この映画の感想を語り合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今日は最後までごゆっくりお楽しみください。本日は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영화가 아직 시작되기 전인데 너무나 기뻐서 좀 말도 잘 나오지 않을 정도네요. 한시간 50분 동안 이 영화 보시고 나면 분명히 배가 고프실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마음은 그 마음을 부르실 겁니다. 그불러진 마음을 가지고 요 영화 보신 후에 함께 보신 분들과 밥을 먹으면서 영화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화 끝까지 느긋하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